자, 우선 최근에 비트코인 기준으로 상당한 낙폭을 기록 중에 있는 상황이고 4,100만원대 라인에서 1,800만원대 라인까지도 떨어지면서 여기서 추가적인 반등을 줄 수 있을지에 대한 문의가 정말 많아지고 있습니다. 영상 통해서 강조드렸던 리플 승소와 관련된 이슈, 그리고 코인 현물 ETF 신청에 대한 SEC의 신청 승인 가능성, 해당 두 가지 이슈로서 코인 시장 내부 호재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 기준으로 단기적인 매수세 자체가 사라진 모습이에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왜 비트코인이 현재 매수세가 붙지 않고 이렇게 단기적인 하락 국면에 접어들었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반등 가능성은 있는지에 대한 부분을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업비트로 원칙 매매만 하셔도 수익은 잘 나옵니다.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수익 따라다니지 마시고 기본에만 충실하게 투자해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 충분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저희가 바로 이전 영상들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일단 코인 시장 내부 이슈들, 그리고 이번 주에 발표되는 경제 지표들 포함해가지고 앞으로의 FOMC 예상 시나리오들까지도 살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번 영상에서는 해당 설명에 대한 이어지는 부분으로서 달러화에 대한 기본적인 거시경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달러 가치가 급락하고 있는 모습이죠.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1266원까지도 내려갔는데, 이렇게 달러 가치가 급락하는 경우에는요, 코인 시장에는 당연히 호재로 작용을 한 바가 많았습니다. 달러 가치 하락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안전자산인 달러를 매도하고 그 자금을 다른 자산에 투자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코인이 상당히 인기 있는 매력적인 투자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달러 가치 하락은 미국 경제가 위축될 가능성이 있으면서 여기서 코인이 미국 경제의 위험을 회피하기 위한 투자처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많은 자금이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런 부분들을 간파한 거대 자산운용사 블랙록들 포함해가지고 비트코인에 대한 현물 ETF 신청하면서 벌써부터 스마트 머니들이 코인 시장에 대한 유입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점, 달러화 하락이 코인 시장의 상승이라고 하는데 왜 비트코인 하락하고 있나요? 이런 근본적인 궁금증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현재 비트코인 약세장의 이유는요, 코인 시장의 약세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태까지의 코인 시장 살펴보면은 비트코인 먼저 급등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개별 알트코인들 급등했죠. 그리고 나서 시가총액이 높은 메이저 코인들, 나머지 코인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순서로서 진행이 됐는데, 이번에 리플의 승소로 인해서 이런 판이 깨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이 급등하고 나서 알트코인이 급등을 해줘야 되는데, 이번엔 리플 승소라는 변수가 발생을 하다 보니까 리플이 먼저 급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어때요? 비트코인 급등하나요? 아니죠. 알트코인들 급등하죠. 순서가 바뀌었죠. 리플 승소 여파로 인해서 리플 다음에는 개별 알트코인들이 증권성적인 법적인 문제에서 해결이 되다 보니까 지금 현재 시장 어때요? 저희가 매번 영상 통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알트코인 반등장이다. 알트코인들 위주로 단타 매매 치셔라.
절대로 메이저 코인들 들어가지 마시고 개별 종목들, 특히나 저희가 영상 통해서도 종목 선정해드리고 도움드리고 있죠. 이따가도 후반부에 한 번 더 소개시켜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영상 통해서 소개시켜드리는 종목들 대부분 보면요, 특정 테마를 가지고 있는 알트코인들입니다. 이런 종목들이 현재 급등을 해주고 있어요. 실제로 상당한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디파이, 간편결제, 플랫폼, NFT, 메타버스 관련 종목들, 여기 대해서 중국과 관련된 종목들까지 이렇게 리플 급등 이후에 알트코인 급등으로 신규 매수세들이 전부 다 몰리다 보니까 비트코인을 매수하려고 하는 매수세 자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단기적인 급락이 나오는 거고, 그 대신 이런 것들이 비트코인의 급락이 코인 시장의 약세를 의미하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뭐예요? 달러화가 약세되니까 코인 시장, 지금 리플코인 그리고 알트코인들 위주로 강력한 상승장이 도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여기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한 가지 분석한 내용을 영상을 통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번에 금리 인상이 7월을 마지막으로서 추가 인상은 없을 것이다 라는 점입니다. 미국 연준 내부에서도요, 매파의 수장이라고 불렸던 제임스 불라드 연은 총재도 사임을 했어요. 그만큼 현재 미국 내 연준에서도 매파적인 기조 자체가 약화가 되고 있는 모습이고, 거기에 대해서 2024년 미국 대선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선을 앞두고 금리 인상 정책에 있어서 분명히 완화책을 쓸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미국 바이든 정부도 당연히 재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재선을 위해서라도 통화 유동성을 확보를 할 거고, 이렇게 확보된 유동성을 바탕으로 분명히 표를 가져가고자 하는 움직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정치적인 이유로 인해서 통화 유동성이 풀리게 된다면 당연히 지난 2020년, 21년처럼 코인 시장 강력한 급등장이 나왔던 것처럼 이렇게 역대급 불장이 한 번 더 나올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차 강조드리지만 지금 시장은요, 아직 반등한 거 아닙니다. 반등하려고 하는 반등 초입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진짜 반등장 시작되면은 그냥 한 종목당 50%, 100%씩 먹을 수 있는, 다시 한번 코인으로 신흥 부자가 될 수 있는 역대급 상승장이 나올 것이다 라는 점이에요. 이런 부분들 영상 보시면서 공부하시는 만큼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라고요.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저희가 영상 통해서 최근에 말씀드렸던 아우토큰 후발 종목으로서 상승할 것이다 말씀드렸고, 강력한 장대 양봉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우토큰의 후발 종목으로 움직일 종목이 아비트럼인데요. 현재 전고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거래량 조금만 더 터져주면서 해당 전고점 라인 뚫어버리면 강력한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 채널 차원에서 전문적으로 운영 중에 있는 정보방, 이번에 세타퓨얼로서 20%가량의 수익을 안겨드린 바가 있었고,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메타버스 관련 테마의 종목들, NFT 관련 종목들, 여러가지 선순환 테마 구조의 종목들 위주로 매수나 매도, 맥점 같은 것들 짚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저희 쪽 영상 하단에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링크 통해서 신청을 해주시면 바로 입장을 도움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 이 두 가지만 부탁드리고 저희 채널이 움직일 수 있는 원동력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도지코인 최근에 84원 라인에서의 매수를 말씀드린 이후에 아직까지 매도 타점 드리지 않았습니다. 원만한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다시 한번 100원 라인까지의 돌파 시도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최근에 기본적으로 매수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매수와 매도 타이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도지코인과 관련된 차트 흐름은 우리가 넘버원 담당일진 채널입니다. 이런 부분들 영상 통해서 따라오시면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매도 타점 뜨는 경우에는 영상 통해서 공지 드릴 예정이고요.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기본적인 코인 시장은요, NFT, 메타버스, smart contract나 뭐 간편결제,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이런 장세에서는요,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이 무엇인가, 이런 기본적인 고민과 함께 공부하시는 만큼 이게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시장입니다. 기본적인 차트 패턴들, 호가창 상황들, 거시적인 경제 관점까지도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민하에 과연 현재 시점에서 기회 비용을 고려를 했을 때 가장 빠르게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판단 하에서 기본적인 종목 선정이 들어가야 되고요. 종목 선정한다고 바로 매수한다? 절대 안 됩니다. 날카로운 매수 타점을 통해서 기본적인 싸게 사서 비싸게 파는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이루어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특히나 최근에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 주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섣부르게 장대 양봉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그냥 최고점에서 물려버리는 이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나 현재 헌트 차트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려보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뜨면은 장대 양봉이 뜨기 전에, 급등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건데, 꼭 급등을 하고 나서 해당 꼭대기 640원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점에서 물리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본적인 타점 자체가 높다 보니까 남들 다 수익 보는 상승장에서도 혼자서 고점 매수하시다가 손실 볼 수밖에 없겠죠. 현재 이런 식으로 빠르게 상승해주는 종목들이요, 애초에 이런 식의 장대 양봉 뜨기 전에 미리미리 매수하셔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방금 설명드린 헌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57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오후 12시 42분에 추천 사인 드렸고 정확히 목표 매도가까지 정해드리고 미리 매도를 걸어놓으셔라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정확히 오후 2시 30분에 헌트 목표가 도달 전량 매도, 수익 매도 사인 남겨드렸습니다. 이렇게 매도되고 나서요, 또 신규 종목 추천드렸고요. 이런 식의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쪽 라인에서 매수가 들어갔고 정확하게 매도 체결되고 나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그 다음 상승할 테마의 종목은 무엇인가, 이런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고, 최소한 코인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는 분이시라면요, 반드시 매수 타점에 대해서는 싸게 매수를 해가지고 비싸게 매도하는 기본적인 투자 습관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무분별한 장대 양봉 고점 추격 매수들로 인해서 지금 손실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이런 분들 너무나도 답답한 마음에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작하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항상 투자라는 건요, 단돈 10원이라도 소중하게 생각할 줄 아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런 것들이 큰 돈이 되는 거고, 단 한 번의 매수 버튼, 단 한 번의 매도 버튼, 이거 한 번씩 누르실 때마다 가족들 얼굴 떠올려 주시고요. 소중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얼굴 떠올려 주세요. 진짜로 장대 양봉 고점 매수 이런 걸로 계속해서 투자금 날리실 거면은 그냥 차라리 이렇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 밥이라도 한 끼 사주시고요. 옷이라도 한 벌 사입혀 주세요. 반드시 내가 가진 투자금은 있을 때가 소중한 거고요. 잃고 나서 뒤늦게 후회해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수익 보고 계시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댓글창 하단 링크 통해서 정말 많은 신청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과정에서 질문들 자체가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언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매수 타점들, 그리고 현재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 같은 것들, 이렇게 반복적인 질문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요. 지금 현재 코인 시장의 특성 정도만 파악을 하셔도 정말 놀라울 정도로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게 되실 겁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한 극대화를 위해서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드리면서 이전에 추천했던 종목들 수익 도달하고 나서요, 바로 그 다음 종목으로 넘어갑니다. 불과 30분 만에 재차 추천드렸고, 기본적인 신규 추천 과정에서 가장 자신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1차 매수에서 비중 80% 매수하셔라. 목표가까지도 미리 정해드립니다. 미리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놓으셔라. 정확히 12시 58분에 추천드렸고요. 오후 3시 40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미리 걸어놓았던 금액들 전부 다 체결됐죠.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실제로 펀디엑스요, 차트상으로 설명드리면은 추세적인 우상향이 지속되던 과정에서 반등 초입 구간에 단기 고점을 갱신하는 과정에서 추천을 드렸고, 정확하게 목표 가격 735원 제시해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차트상으로 보시면요, 735원 부근 매물 정확히 소화하면서 740원까지 찍고 그대로 내려왔죠. 이런 거 매도를 미리 안 걸어 놓으셨다면 수익 실현도 못하고 그대로 손실 보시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를 미리 걸어 놓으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 항상 강조드리고 어떤 종목이든지 팔아야지 내 돈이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도 타이밍도 상당히 중요하다. 그리고 얼마의 매도를 걸어야 되는지, 고점권 가장 합리적인 가격은 얼마인지 이런 것까지도 정해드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냥 정보방 보시면서 편하게 해당 가격에 매도를 미리 걸어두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정확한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으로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인 매도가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냥 단순하게 점심시간이었습니다. 매수하라고 할 때 매수하셔가지고 미리 목표가에만 걸어놓고, 아무래도 평일이니까 그냥 업무 하시다가 자연스럽게 업무 끝나고 잠깐 쉬러 왔는데 매도가 체결이 돼 있더라. 지금 말씀드리는 거요, 무슨 해외 선물 뭐 거래소 뭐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애초에 우리 채널 같은 경우는 선물 거래 절대 하지 마셔라 말씀드리는 채널이고, 그냥 단순하게 업비트 또 현물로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펀디엑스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이렇게 미리 고점을 알고 매도를 걸어놓을 수 있었냐?
이런 부분들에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면은 기본적인 차트상의 패턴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전에 단기적으로 고점 만들고 그대로 무너지면서 단기적인 지지 라인이 깨지면서 하락했죠. 그렇다면은 재차 상승할 때 이쪽 라인을 다시 맞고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됐기 때문에 가장 합리적인 매도 가격을 제시를 해드렸던 거고, 절대로 상승하고 나서 고점에서 매수한 게 아니라 상승하기 전에 상승 초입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제시를 해드렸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매매에 있어서 절대로 장대 양봉 추격 매수 절대 안 됩니다. 이런 개미꼬 시기에서 추격 매수하는 습관을 가지시면요, 이게 한두 번 정도는 수익 본다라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는 반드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분들 진짜 장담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장대 양봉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 돌아오는 거는 깡통 계좌밖에 없어요. 진짜 다시는 투자하지 못할 정도로 투자금 다 날리시고 나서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습니다. 진심으로 모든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로 수익이라는 것을 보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영상 제작해봤고요. 뭐 그렇다라고 해가지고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를 달라 뭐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자체가 기본적인 순환매 장세이기 때문에 일단 수익이라는 것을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장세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개인 투자자분들이 영상 보시고 수익에 대해서 극대화를 하셨으면 하는 이런 간절한 바람에 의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있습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는지, 매도 타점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기술적인 구간에 대해서 반드시 방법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반드시 업비트 현물 매매 위주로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절대로 뭐 코인 선물이라든지 아니면 허황된 수익률을 말하는 건 1000%, 2000% 뭐 이런 식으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내주겠다? 이런 거 절대로 믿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정말로 직장 월급을 통해서 힘들게 돈이란 걸 벌고 있죠. 그렇다면 기본적인 수익을 창출해 나가는 투자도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쉽게 버는 투자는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노력, 땀, 그리고 열정적인 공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원칙 매매를 통해서 피나는 노력으로 공부를 하셨을 때 이런 것들이 정당한 수익으로서 연결이 되는 거고요. 처음에는 힘들 수밖에 없어요. 그래도 반드시 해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도 반드시 가족분들, 소중한 분들 생각하시면서 경제적인 자유를 위해서 반드시 해내야 되는 거고요. 이런 원칙 매매로서 투자금에 대해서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늘려나가시기 바랍니다. 이런 기본적인 수익에 대해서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현재 정말 많은 수익 인증 남겨주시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런 관련 정보방 함께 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단순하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하게 댓글 있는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신청해 주시면은 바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단순하게 뭐 영상 통해서 혼자 공부하셔도 충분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이 두 가지면 충분합니다.